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누구나 다 겪게 되는 어려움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과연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인생을 과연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것인가 라고 하는 이 질문을 끊임없이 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누구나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인생을 단 한 번밖에 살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갈 때 정말 잘 찾아가는 사람도 있지만, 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갈 때 대체적으로 헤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이 내비게이션이 있어가지고 정말 뭐 그렇게 헤맬 일이 있을까? 정말 뭐 길을 찾아가는 것이 너무나 쉬운 것이 아닐까? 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막상 내비게이션을 켜고 길을 찾아갈 때도 그 근처에 가서는 헤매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지난번에 어느 장례식장을 찾아가는데 이 내비게이션을 켜놓고 찾아가니까 우리는 분명히 한 번에 잘 찾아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갔는데요. 그 장례식장의 입구를 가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내비게이션이 좀 정확하지 않게 안내를 하는 바람에 그 앞 입구를 놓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병원을 중심으로 이제 블럭을 한 블럭을 이렇게 도는데 굉장히 그 블럭이 커가지고 한 십 분 정도가 그 앞에 가서 지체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뭐 우리가 내비게이션이 있으니까 자연, 자연히 뭐 쉽게 찾아갈 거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이제 길을 가보면 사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처럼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을 찾아가는데도 헤맬 때가 있는데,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인생을 살아갈 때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이 헤매게 될까요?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이 과연 맞는 것일까? 이 길로 가면 될까? 이 질문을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자신에게 반복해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은 인생을 한번 어쨌든 이렇게 거의 다 살아보셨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인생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만약 나에게 주어진다면은 내가 한번 인생을 이렇게 살고 싶다고 하는 소망을 가지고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한 번도 살아보지 않았던 이 삶을 살아가기에 인생을 살아본 후에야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바르게 살아가는 것인지를 완벽하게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어느 정도 깨닫게 되는 것처럼 이 역대상과 역대하를 기록한 저자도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후에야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제 역망적으로 살펴보는 가운데 과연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 것인가를 깊이 깨닫고 이 역대상과 역대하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비롯해서 이 역대상과 역대하를 기록한 이 저자는 바빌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역대상과 역대하를 기록한 저자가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적이 없기 때문에 별 생각이 없을지 몰라도 이 역대상과 역대하를 기록한 저자에게 그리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했다고 하는 것은 정말 치욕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 왜 모든 나라를 정복하고 다스려도 부족한데 포로로 끌려가서 그 치욕적인 삶을 살아야만 하는가? 왜 나의 인생 가운데는 하나님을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내가 원치 않는 일들이 끊임없이 계속해서 일어나는가? 이 질문이 이 바벨, 이 역대상과 역대하를 기록한 저자에게는 반드시 풀어야 할 질문이었습니다. 이 역대상과 이 역대하를 기록한 저자가 여러분 발견한 해답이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바로 이 다윗 왕이 살았던 삶의 모습과 이 다윗 왕이 통치했던 통치 방법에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계속해서 이 다윗 왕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그가 어떻게 통치했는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윗 왕은 주변에 있는 나라들과의 이 전쟁에서 단 한 번도 패배한 적이 없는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들 가운데 전무후무한 왕이었어요. 백전백승의 전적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싸움을 안 해본 사람은 모르죠. 하지만 전쟁을 한 번이라도 치러본 사람은 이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다윗은 승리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특별히 흥미로운 것은 이 다윗이 싸움을 하지 않고 이긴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 여러분, 한번 우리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과 십 절 시작. 하맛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왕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아멘. 이 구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맛왕 도우라고 하는 자가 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하맛왕 도우는 이 다윗이 쳐서 무찌른 소바왕 하닷에셀과 원수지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도우의 입장에서는 이 그쵸? 소바를 다스렸던 하닷에셀을 이제 다윗이 쳐서 무찔러 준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모릅니다. 자기하고 철천지 원수지간이었던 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다윗이 끝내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맛왕 도우가 어떻게 했을까요? 너무나 기뻐서 그의 아들 하로람을, 하도람을 시켜서 이 다윗 왕에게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든 여러 가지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이 다윗 왕에게 바치고 다윗 왕의 승리를 축하하도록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얼핏 보면은 하맛왕 도우가 지금 다윗을 이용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이 하맛왕 도우가 다윗에게 와서 굴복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별히 아들을 보내서 그러한 일들을 하게 했다는 것은 완전히 굴복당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 상대할 수 없는 상대이구나. 여러분, 다윗은 소바를 다스렸던 이 하닷에셀과는 전쟁을 함으로써 승리했지만 하맛왕 도우는 전쟁을 하지 않고 이겼습니다. 여러분, 병법 가운데 최고의 병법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싸우게 된다면 반드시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고의 병법이에요. 다윗은 하맛을 다스렸던 이 도우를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을 오늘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전쟁에서 승리한 다윗이 어떻게 했을까요? 승리에 도취되어서 정말 승리를 만끽하고 자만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우리 다 함께 한번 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아멘. 다윗은 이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하나님 앞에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취한 그 모든 것들을 다 드렸습니다. 이것은 지금 다윗이 누구의 다스리심을 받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윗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고 있었기에 이 다윗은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윗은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이 하나님 앞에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그가 취한 그 모든 금과 은을 다 올려드렸습니다. 십삼 절의 말씀은 이 다윗에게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무엇이었는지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다 함께 한번 십삼 절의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었던 이 다윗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어디로 가든지 승리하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여러분의 모든 삶 속에서도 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정말 백전백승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새벽에는 한번 우리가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우리 이 찬양을 한번 박수 치시면서 우리 한번 힘차게 부르고 그리고 한번 어, 말씀을 맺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함께 한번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이 찬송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의심 말라 하시고 물결이 걸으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나를 바라보시고 능력 능력 준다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주저 말라 하시고 십자가를 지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 믿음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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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아멘. 정말 믿음으로 네, 승리하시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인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정말 올바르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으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다고 하는 것을 우리 굉장히 어떤 신비한 체험을 하고 어떤 경험을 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는 우리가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모든 말들의 그 힘줄을 끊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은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그 모든 전쟁에서 취한 탈취물들을 다 올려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신앙생활은 관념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것들을 경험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우리 모두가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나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승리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